안녕하세요. Flying G 제네킴스입니다. 이번에는 아이오닉 식스의 장점, 단점 각각 세 가지씩을 말씀드리면서 짧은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오닉 식스의 장점 첫 번째를 말씀드립니다. 전기 저항과 관련된 기술을 외관 디자인에 접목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외부 디자인이 마치 포르쉐 구일일과 비슷한 그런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이오닉 식스의 장점 첫 번째는 후면부 디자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하체감입니다. 하차감이 아니고 하체감입니다. 어, 현대자동차가 대부분 타보면 좀 서스펜션이 무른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시트도 소파처럼 좀 폭신한 느낌을 많이 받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이오닉 식스의 경우 하체의 어떤 서스펜션 느낌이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갈 때도 허리가 아프지 않고 후면의 충격도 어느 정도 이렇게 받아쳐주면서 승차감이 딱딱하기 때문에 고속주행 시에 매우 안전한 안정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H트랙이 적용이 되면 합산 출력이 높아지면서 제로백이 세단치고는 빨라지는 편에 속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고속 급선 시나 차선 변경 시, 추월 가속 시에도 하체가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안정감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주행 성능입니다. H트랙이 적용이 되면 제로백이 오 초대 초반 정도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발진 성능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 어떤 현대차 내연기관보다 빠르게 발진을 할 수가 있고, 또 브레이크도 one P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긴 하지만 회생제동 시스템과 함께 적용이 되면서 오히려 더 잘 서는 듯한 어, 제네시스의 포피 브레이크 정도의 제동력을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브레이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 설정을 통해서 스포티 또는 노멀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튜닝이 따로 필요 없을 만큼 잘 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핸들링도 좀 우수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어떤 낭창거리는 그런 핸들링, 한 손가락으로 돌릴 수 있는 핸들링과는 다르게 알이티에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상당히 일품입니다. 전기차로서 그냥, 어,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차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지만 주행 성능인 부분에서도 흠잡을 데가 거의 없는 그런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단점 첫 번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조절 레버가 좀 엉뚱한 데 달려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윈도우 조작 레버까지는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왼손으로 스티어링 휠을 잡고 오른손으로 조작을 해야 됩니다. 반대가 되다 보니까 아직도 왼손으로 한번 갔다가 오른쪽으로 예, 창문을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조절 레버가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이드미러 좌측 우측을 확인해서 어, 높이가 낮다 또는 높다라고 했을 때 몸을 당겨서 조작을 해야 됩니다.
손이 그냥 닿지 않기 때문에 몸을 당겨서 조작을 해야 되고, 그럼 직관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조작 후에 다시 체크를 하고 다시 조작을 하고 이런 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물론 사이드미러는 한번 세팅을 하고 나면 뭐 추후에 세팅을 할 일이 거의 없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세팅을 할 때 좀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계기판을 가리는 이 부분입니다. 스티어링 휠이 이게 대칭처럼 보이지만 약간 대칭이 아닌 느낌입니다. 위쪽이 약간 움푹하게 이렇게 좀 원형으로 되어 있고 밑에 부분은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제가 높이에 맞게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잡았을 때 이쪽 부분만 시야가 보이는데요. 이 계기판이 좀 더 위로 올라갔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타시는 분들마다, 운전자분들마다 이제 성향이나 뭐 스타일이 달라서 뭐 스티어링 휠을 잡는 방향은 다 다르겠지만, 저희 기준으로 보면 계기판이 십이 점 삼 인치로 이만한데 정보가 요렇게 보입니다. 좀 이게 사이드 측면 쪽이 좀 가려서 보이는 게 있어서 지금 보면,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백이라고 되어 있는 이 빨간 표지가 좀 가려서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도 동일하게 제가 느꼈었는데 지브이 육십에서는 그나마 이게 핸들이 원형이고 좀 대칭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가림이 좀 덜합니다. 가리긴 합니다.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랑 식스의 이 모양 핸들이 좀 계기판의 이 측면부, 상단 측면부를 좀 가리는 그런 느낌 때문에 좀 보는데, 계기판을 보는데 좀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는 게 사실입니다. 마지막 단점은 내장 품질입니다. 이게 내장 품질 같은 경우에는 색깔하고 관계없이 약간의 불만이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가죽이 들어간 게 핸들과 시트 정도가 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경적으로는 좀 친환경적일지도 몰라도 눈으로 직접 운전자가 봤을 때는 이 차가 칠천만 원짜리인지 잘 구분이 안 됩니다. 어, 칠천만 원이면 지브이 칠십 정도가 되는데 지브이 칠십의 그런 내장 품질이냐 라고 했을 때 아니다라는 얘기죠. 특히 팔걸이나 이런 센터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는 좀 사람들의 팔꿈치, 팔 이런 신체 부위가 좀 닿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좀 천연 가죽이나 그런 걸로 좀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점 세 개와 단점 세 개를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촬영을 해보았는데요. 저도 이제 탄지 육백 킬로미터 정도가 되다 보니까 차하고 많이 친해지는 중입니다. 이 키의 모양이 도대체 뭘까라고 이게 좀 고심을 해보았는데, 이 키를 왼쪽으로 구십 도 돌리면 현대마크가 됩니다. 그렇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